음, 이것 좀 먹어봐, 도가니.
와, 진짜 유자 맛 난다.
우리 셋은 여기는 저희 친언니 김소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하지혜라고 하고요. 거의 가족처럼 지내는 막내 동생. 저희 셋이서 모여서 스크린도 자주 치고.
아까
아, 또 나갔어.
스트레이트 하나, 둘, 셋.
어디서 칠까요? 어디서 칠까요? 제주도로 갈까요? 여행을 못 가니까요. 이런 데로라도 갑시다, 우리.
허리 돌리기.
아니, 아직 머리 안 끝났어.
머리. 머리. 자, 위로. 오,
자.
Ready. Ready.
Good shot.
오. 역시. 자, 일자로.
골프는 언제 처음?
친지는 되게 오래됐어요. 처음 채를 잡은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자주 치기 시작한 거는 작년? 재작년? 뭐 이렇게 한 이, 삼 년밖에 사실은 안 됐고 한 칠, 팔 년?
음.
음, 전에. 근데 그 거기서는 아 이렇게 답답해. 거기서는 퍼터를 치면 안 돼요. 여기에다가 맞추셔서 그래서 이렇게 얘만 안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만 쳐보세요.
Ready.
공만 보고. 그러면 안 맞진 않을 거예요.
그냥 치는 거죠? 네.
공만 보세요. 공만 보세요. 샷! 잘 치시네.
아,
오징어야, 오징어.
계속 왼쪽까지 좀 더 이렇게 해야겠다. 탈주 한번 쳐라, 탈주. 오, 좋아, 좋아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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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또 나갔어.
아, 좋아, 좋아. 아! 가자, 가자, 가자!
약해.
들어왔다, 들어왔다! 아, 야, 진짜 잘한다!
오.
예!
Nice. Nice, nice.
아, 좋아, 좋아. 아, 잘 친다. 야, 와, 예술이다, 언니.
한 방에 갔어.
오,
와! 우리 하나
좋아.
어머, 여섯, 여섯 개 했네.
파 여섯 개 버디 하나.
버디 하나. 열 개면 뭐 대박이다.
감사합니다. 잘 쳤습니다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막걸리 한잔 하세요. 네. 야, 잔이 여기 있고요.
맛있어? 소주 먹지 말고 이제 막걸리만 먹어요. 유자 막걸리. 어. 술 아닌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이 칵테일이야 뭐야 너? 음.
맛있는 거야?
음.
운동신경이 좋아서 그런 거 좋아해. 좋아해. 몸에 붙어 있는 것 같아. 그게 안 없어진다? 그래서 이 몸에 붙어 있는.
김양 씨가 생각할 때는 지금 자신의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얼마나
음.
이게
행복하다고.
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은 행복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직 결혼을 안 했고 지금 저희 가족들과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제 인생은 그래도 나름 즐겁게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오십 점 정도는. 네. 하지만 이제 내 딸은 또 가족이 아직 없기 때문에 오십 점.
남자친구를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는 거야.
아니, 남자친구 아니라 어.
이제 그 사십 점을 이제 채워줄 사람이 필요한 거죠.
이상형은 사실은 이십 대 때는 약간 터프하고 정말 잘생기고 이런 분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차승원 씨가 제 그냥 머릿속에 그려져 있던 이상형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사십 대가 된 지금은 좀 변했어요. 좀 부드럽고 <laughs> 좀 어, 섬세한 사람. 그래서 그냥 연예인으로 치자면 성시경 씨 같은. 키도 크고 음식도 잘하고 목소리가 또
노래 좋아하고 진짜 이거 소개팅 누가 뭐 이렇게 연락 좀 해줄 사람 없어요?
아니 이렇게 뭐 전화
이제 아까 골프 칠 때도 느꼈는데 흥이 되게 많다는 게 느껴지거든요.
많죠.
그리고 이제 뭐 김양 씨를 딱 보면 딱 처음 생각한 이미지가 흥부자 이런
좀 시원시원하지.
어.
이미지가 있는데 혹시 그 본인만의 비결이라던가.
본인만의 비결? 이 두 사람인 것 같아요.
어.
왜냐면 혼자 있으면 이렇게까지 흥부자이지 않아요. 근데 이 둘이 와서 세 명이 합체가 되면 <laughs> 흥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정말로 내 안에 있는 흥을 끌어내주는 사람들. 어, 김양의 유튜브 채널 그리고
뭐 하지혜 원더식스 <laughs> 놀러오세요.
유튜브 채널 놀러오세요. 우리 세 개 다 좋아해주세요. 구독, 알림 설정.
좋아요,